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선생입니다. 자, 우리 이십육 번 문제에서 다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강의 시작합니다. 이십육 번 문제는 어, 보시듯이 어법 문제였죠. 삼 점짜리 어법 문제. 예, 문제가 아주 어려웠죠. 여러분들. 문제만 어려운 게 아니라, 어법만 어려운 게 아니라 여기 등장하는 단어들도 어느 정도 수준이 좀 있었습니다. 단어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자, 단어 보이시나요? 우리 첫 번째 단어 한번 볼게요. 우리 perceive 그러면 인식하다 이런 단어 자주 나오죠? Regard A as B, A를 B로 여기다, A를 B로 여기다. Inconsistent, 우리 consistent가 뭐뭐와 일치하다고요. Inconsistent는 일치하지 않는 이런 뜻이죠. 챙겨주시고 consequent 그러면 그 결과로 발생하는 이런 뜻입니다. consequent, 이런 결과로 발생하는. 아, 뜻을 외우기도 만만치가 않아요. progress, 발전. 예, 오랜만에 쉬운 단어 나왔네요. appliance, 제품. 우리 집안에서 사용하는 뭐 세탁기라든지 전자레인지 이런 게 다 electronic appliance가 되겠습니다. chore, chore는 뭐 집안에서 하는 일이죠. virtually, 사실상. profession, 직업. in relative terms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숙어로 쓰였죠? 아주 어려웠어요. 상대적 공부 좀 하셔야 되고요. underestimate, overestimate. 가소평가하다, 과대평가하다. 우리 estimate가 평가하다기 때문에 under는 과소, over는 과대평가하는 거죠. corporate, 기업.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corporate, 기업. revolutionary, 혁명적인. 네, 만만하죠? revolution, 혁명. in terms of, 뭐뭐라는 측면에서 in relative terms와 더불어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겠어요. domestic, 가정의 자주 나오는 단어고요. household appliances, 가전제품. get rid of, 제거하다. vastly, 막대하게. 여러분들 이십육 번 문제가 학교 시험의 변형 문제로 출제되었을 때 여러분들을 가장 당황하게 하는 것은 바로 어휘 문제입니다. appliance 같은 단어들 있잖아요. 이런 단어들이 가전제품이라고 이렇게 좀 열심히 외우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application 하고 구분하셔야 돼요. application은 뭐다? 응용, 적용 이런 단어들 외우셔야 되고요. domestic 같은 단어들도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단어부터 공부하시고 강의 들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들어가 보자. 자, 우리 필기도구 준비하고 음.
준비됐죠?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보세요. In perceiving changes. 보이십니까? In perceiving changes. In perceiving changes. In 다음에 ing를 적으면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In 다음에 ing? 그렇죠. In 다음에 ing가 오면 뭐뭐를 할 때, 뭐뭐를 함에 있어서가 되겠죠. perceive가 뭐였지? 단어 봐봐. 인지하다였죠. 그럼 뭐니? 변화를 인지할 때. 됐습니까? 쉼표까지. 다시 한번 in perceiving changes. 우리가 변화를 인식할 때. 요즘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합니까? 이런 변화를 딱 우리가 깨닫고 인지할 때. We tend to 했습니다. Tend to 그러면 항상 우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죠. 경향이 있다라는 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수업 들으면서 딴짓하는 경향이 있는데 딴짓 하시면 안 된다 이런 뜻이죠. 우리는 regard, regard의 동그라미. 자, regard가 나오면 반드시 뭐가 나온다? as가 나오죠. as의 동그라미. 뭐야? A를 A를 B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regard. 뭐를? The most recent ones 그랬어. recent가 최신이니까 가장 최신의 one들을, 이렇게 one은 대명사야. 대명사라는 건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뭐야? change를 대신하는 거지. 명사가 change밖에 없어. 흥분하지 말라고? 흥분 안 할 수가 없어. 중요하니까. 봐봐. 우리는 가장 최근의 변화, 가장 최근의 변화, 최신 막 스마트폰, 가장 최근의 변화를 가장 revolutionary 뜻이 뭐다? 혁명적인 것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우리 the 다음에 형용사를 적으면 집합 명사, 즉 다시 말해서 이렇게 the 다음에 형용사를 적으면 뭐 the poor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말하듯이 the most revolutionary 혁명적인까지만 해도 뒤에는 뭐 things 정도 혹은 changes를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혁명적인 것들로 간주한다. 다시 한번 변화를 인지함에 있어서 우리는 가장 최신에 나온 변화를 가장 혁명적인 변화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해석되겠습니까? 빨리 진도 나가자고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볼게요. This is often inconsistent with the facts. 자, this, this. 지훈아, this가 뭐야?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지? 이것은 자, 대답해야 돼. 여기서 이것이라는 거는 앞에 문장 전체를 다 가리키는 거야. 지겹지만 또 들어. 우리가 변화를 인식할 때 가장 최근에 일어난 변화를 가장 혁명적인 변화라고 오해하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지. 이것이 the fact, 객관적 사실을 the fact라 그러지. 객관적 사실과 뭐 하지 않는다? inconsistent, 일치하지 않는다. 일치하지 않는. 요거 어휘 빈칸 넣기 나오니까 별표 세 개. 팍팍팍팍. 일치하지 않다. 이거는 사실과 일치하지가 않아. 그럼 이 사람의 주장은 뭐야? 가장 최신에 일어난 변화라 그래서 가장 혁명, 손, 자, 가장 혁명적인 건 아니라는 거지. 삼 번 문장 가보자. Recent progress. Progress가 뭐였지? 그렇지. 발전이었지. 최근의 발전들. 어디서? Telecommunications Technologies. Telecommunication Technology. Telecom, telecom. 뭐니? 바로 통신 기술을 영어로 Telecommunication Technologies 그래. 저거 봐. 통신 기술. 그냥 외우시면 돼요. 통신 기술에 있어서의 최근의 발전, 스마트폰이죠. 이것이 발전이 주어야. 동사가 어디 있어? is겠지. 주어 동사 표시해주고 이거는 더 혁명적이다, 아니다? 더 혁명적인 게 아니야. Not more revolutionary. 뭐보다? Than 뭐뭐보다. What happened? 발생한 것. 이럴 때 what은 무엇이 아니라 뭐뭐한 것이지. 불완전한 문장 나오죠. Happened가 동사니까 주어가 없잖아. 뭐 in the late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 후반, 십구 세기 후반 어마어마한 우리 에디슨 형님부터 어, 할아버지부터 해가지고 알죠? 십구 세기 후반에 발생한 것보다 더 혁명적이지 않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 이 번 문장의 부연 설명을 좀 더 해주는 거죠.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최근의 발전은 통신기술에 있어서 더 혁명적이지 않다. 일어났던 발전보다 십구 세기 말번에. In relative terms가 뭐였어? 재영이 뜻이 뭐였어? 말해봐. 그렇지, 그렇지. 상대적으로지. 저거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in relative terms 단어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게다가. 자, 게다가 뭐야? 정보의 추가지? 요런 거 빈칸 넣기 나올 수 있겠지? Moreover 뜻이 뭐라고? 게다가. 게다가의 동의어 줄줄 외워야 돼. In addition도 게다가고 what is more, besides 줄줄줄 외워야 돼. 게다가 in terms of 뜻이 뭐야? 말해봐. In terms of.
아까 단어 했잖아. 뭐뭐의 관점에서. 뭐의 관점에서? consequent가 뭐야? 그 결과로 일어나는. 자, 혁명적인 어떤 발명으로 그 결과로 이어지는 경제적, economic, social, 사회적 변화의 관점에서, 즉 스마트폰이 인간에게 미친 영향과 에디슨의 전기 발명이 미친 영향, 이것이 과연 어떤 것이 더 사회적 파급 효과가 컸느냐, 뭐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인터넷 revolution, 우리가 요즘 이십 세기 최고 혁명, 이십일 세기 인터넷 혁명은 혁명은 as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뭐뭐만큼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뭐만큼? The washing machine, 세탁기와 other household appliance가 뭐였니? 가전제품이었지. 잠깐만. 게다가 그 결과로 일어나는 경제적 사회적 변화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인터넷 혁명은 인터넷 혁명은 뭐뭐만큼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거지. 뭐만큼? 세탁기와 다른 가전 제품들만큼. 자, 이럴 때 important가 왜 시험에 나오는 줄 알아? 앞에 뭐가 있어? as, as를 지우니까 앞에 뭐가 있어? been이지. been은 무슨 동사야? 비동사지. 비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를 쓰는 거죠. 요거 문장 삽입 문제. 문장 삽입 문제 나옵니다. 문장 삽입 문제. 요 문장의 위치가 어디에 들어갈 것인가? 자, 이제 우리 독해가 전반이 끝났어요. 후반부로 갑니다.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은, 집중해봐. These things가 단수야, 복수야? 말해봐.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그럼 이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복수 명사가 먼저 제시되어야 되겠지. 뭐가 제시되었니? 찾아봐, 찾아봐. 그렇지. 세탁기와 다른 가전제품들이 나왔지. 그러면, 그러면 이러한 것들은 by 뭐뭐에 의해서. 그지? 근데 여기 쉼표 보이지? 여기 쉼표 있고 여기 쉼표 있지? 요렇게 끊어봐. 양쪽에 쉼표가 있으면 옥샘이 평소에 뭐라 그랬니? 건너뛰라 그랬지. 건너뛰라 그랬어. 그러면 these things가 주어고 allowed가 동사. 요게 답이었지. allowing 하면 안 되는 거지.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이번 어법 시험의 답이었지. 이러한 것들은 자, 어떻게 함으로써? vastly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reduce가 뭐야? 줄여준다라는 거지. 왜 ing 붙었어? 자, 영민이 왜 ing 붙었어? 그렇지. by가 있기 때문이지. by 있기 때문이지. 음, 좋아. 뭐를 줄였는데? The amount of work. 일의 양을 줄여줌으로써. 세탁기와 가전제품이 어떤 일의 양? household chore가 뭐야? 집안 허드렛일이지. 집안 허드렛일을 위해서 필요로 되어진, 과거분사 필요로 되어진, needed 필요로 되어진 이런 일의 양을 어마어마하게 줄여줌으로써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따라합시다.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허락해 주다라는 것이 뭐야? women이지. 여성들이지. 여성들이 enter, enter 이럴 때는 들어가다, 진입하다. 뭐로? 노동시장으로 들어가다. 즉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다라는 거지. 가능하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거지. 그리고 virtually가 뭐야? virtually 실질적으로. 잠깐만 해석 한번 다시 한번 가보자. 이러한 것들은 막대하게 줄여줌으로써 일의 양, 필요한 일의 양, 가사에 가, 가사노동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allow 허락하였고 여성들이 진입하는 것, the labor market, 그죠? 노동시장에. 그리고 뭐야? 사실상 got rid of 밑줄 그어 없애버렸다라는 거지. 요게 동사 일이고 얘가 동사 이라고 보면 돼요. and를 해서 병렬이죠. got rid of allowed 하고 따라오고 있지? 뭐를 없어버렸어? 직업 자체를 없어버렸어. 어떤 직업이야? Domestic service와 같은 직업 자체를 없앴다라는 데에서 사회적으로 미친 영향이 크다라는 거죠. Domestic이 뭐야? 집안의 이런 뜻이야. Domestic이 뭐라고? 집안 내의 서비스. 옛날 같으면 하인 있어야 되고 막 이래야 되잖아. 여러분들 집에 뭐 하인 있어? 여러분들 집에 뭐 아줌마 그러면 뭐 없잖아. 그냥 세탁기가 빨래 다 해주고 뭐 그죠? 식기세척기 이런 것들. 음. 자, 가자. We should not put the telescope backward. 나는 이 문장이 굉장히 의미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야? 우리는 telescope이 뭐야? 민재야, telescope이 뭐니? 망원경이지. 망원경을 backward가 뭐야? 거꾸로 두어서는 안 된다. 자, 망원경이라는 걸 이렇게 봐서 멀리 있는 걸 가까이 봐야 되는데 거꾸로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지. 무슨 얘기야? 멀리 본단 말이야. 우리가 십칠 세기, 십육 세기, 십오 세기 과거의 일을 보기 위해서는 망원경을 제대로 봐야지. 망원경을 거꾸로 두고 보면 옛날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망원경을 거꾸로 둬서는 안 된다. 우리가 뭐 할 때? When we look into the past. 우리가 과거를 들여다볼 때. 그리고 우리는 잠깐만 여기서 should not에 x라고 적어. x. x라고 적어. x는 기준점이야. 자, 옥쌤이 항상 이야기하잖아. x는 a 플러스 b. 이럴 때 ax 플러스 bx 기준점. 그러면 여기서 봐봐. put이 a야. a라고 적어. a라고 적어. 그 다음에 and에 세모 치고 b라고 적어. 그 다음에 and 세모 치고 c라고 적어. 우리는 망원경을 거꾸로 두어서도 안 되고 우리는 the old가 뭐야? The old. The old는 옛 것들. 옛 것들을 underestimate가 뭐니? 과소평가해서도 안 되고 새로운 것들을 지나치게 과대평가해서도 안 된다. Should not put, should not understand, underestimate, should not overestimate. 이해돼 안 돼?
빈칸 넣기 나와 안 나와? 당연히 나오겠죠. 이게 주제문이야. 주제문. 주제문. 이거 별표 열 개짜리 이거 시험에 나온다고요. 자, 이것은 이렇게 하는 것은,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것이 뭐야? 이렇게 하는 것이 뭐지? This가 뭐냐고? 얘들아, this가 뭐야? 이렇게 하는 거. 즉 앞에서 이따위 짓 하는 거, 망원경을 거꾸로 두고 옛 것을 가소평가하고 새로운 것만 과대평가하는 이런 미친 짓. 이것은 우리를 lead가 뭐야? 뭐뭐 하도록 이끌다. 여기 나와 있어. 잘 봐. Lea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목적어를 to부정사 하도록 이끌어 버리는 거야. 이것은 우리들이 우리들이 모든 종류의 잘못된 결정을 만들게 한다는 것이야. 잘 봐. 모든 종류, sorts가 종류야. Wrong이 잘못된 결정, 뭐에 대해서? National, 국가의 경제적 정책과 corporate policy, 기업의 정책과 그리고 우리 자신의 경력, 즉 우리 생활 경제 모든 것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는 근본적인 생각이 된다라는 거죠. 예, 약간 결론이 좀 비약은 좀 심해요. 그렇지만 쭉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스토리 한번 전개를 보세요. 일단 이 글의 주제는 뭐냐면 Do not underestimate the old. 옛 것을 가소평가하지 말고 overestimate 뭔가 과대평가하지 마라. 새롭다고 무조건 과대평가하지 마라. 처음에 우리 도입부에 뭐라고 나왔냐면 우리가 변화를 인식할 때 무조건 새로운 것만 혁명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하지만 이거는 일치하지 않는다 그랬지. 그러면서 예를 들어주는 게 뭐야? 통신기술에 있어서의 십구 세기 발전은 어? 그죠? 더 혁명적이지 않다라는 거야. 아, 야, 이십일 세기의 통신혁명, 인터넷 혁명이 십구 세기의 혁명보다 더 혁명적인 게 아니라 그랬어. 게다가, 게다가 뿐만 아니라 어떤 그 혁명적 계기로 그 일어나는 파생되는 consequent 그 결과들이 사회 경제에 미치는 혁명이 인터넷 혁명보다 세탁기 혁명이 훨씬 더 컸다라는 거죠. 그럼 왜 세탁기 혁명이 컸는지 가사노동, 가사노동 이런 걸 줄여줘 가지고 여성이 사회에 진출하게 만들어준 건데 어마어마한 거죠. 예, 그래서 결론 갑니다. 결론. 망원경을 거꾸로 두지 마라. 알겠나? 사투리가 나왔습니다. 자, 뭐 그러면서 그죠? 예, 옛 것을 가소평가하고 새 것을 과대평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나라 경제 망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가서 굉장히 스토리가 아주 다이나믹하게 잘 진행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잘 보셔야 되고요. 예, 거의 외우다시피 예문을 공부하셔야 되고 뭐 시험은 안 나올 게 없어. 막 나올 게 너무 많아. 구워 삶아 드셔야 됩니다. 이 지문은. 아시겠죠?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좀 흥분했습니다. 예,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